재밌다.
뭘 녹화해요?
태비부대.
나 I'd win.
아이씨.
오! 까불지 마라. 너 죽인다.
미베님이 중학생이라고? 구라치고 있네 그냥.
야, 우리 알라후 악바 하면 쏘는 거야?
여기지나 여기지나.
알라후 악바!
님 뭐함?
알라후 악바 하면 쏴야지.
네네네 영상 찍고 있음. 기지 기지.
야, 노래 뭐야? 와봐 여기. 야, 몰트 여기 와봐.
<laughs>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. 레전드.
어딨어?
이지.
아이씨, 진짜 먹다 하고 있네.
어딨습니까? 진급 좀. 영장.
야, 이렇게 해서 진급을 받아야지. 칭찬을 해가지고 친목질을 유도해야지.
<laughs> 자세히 보니 진짜 예쁘시네요. 복장 입어.
자, 이거.
빠바 바바바바. 여기는 음성일. 여기는 음성일.
아, HQ HQ 여기 저.
HQ HQ. 여기 당소 이화력조. <laughs> 재미없다.
몰트야, 너 태정은 어떻게 얻었어?
예? 뭐요? 뭐 이 새끼. 아니 LS님 왜 이렇게 못 쓰세요?
나 귀찮아서 조정 안 하고 쓰고. 펜.
개웃기네.
깝치지 마.
<laughs> 영창 갔어. 오. 잡아. 싸가지 없네.
야, 가서 죽이자.
영창 영창고 영창고 영창고. 오. 에이 LS LS 이거 보세요, 이거 보세요. LS님 LS님. 이 새끼 이 새끼 장이당이 장이당.
아, 이제 나 조직 진짜 안 좋은 쪽 있거든?
아니 영창 다 어디 있어? 아. 이, 예. 와, 이거 오, 안 죽노.
기다려봐. 이거 쟤네한테 저거 보내봐. 러시아 온가.
갔다.
야야야야! 위험해.
<laughs> 해봤어.
들어봐야겠다.
선물입니다. 그 영상 저 미베님한테 가져온 건데.
야야야, 저거 진짜 좋다.
예, 저장하고 쓰십시오.
LS님 raiding 하실래요 이제?
우리 레이드?
Raiding. 다 잡을까요?
하나 더 줘야겠다.
이제?
이거 왜 뭐야 이거?
총이 난다. 이 새끼 싸가지 없네.
너무 큰데 이거?
LS님 대통령 다 죽이죠.
<clears throat>
야야야야야. 오.
오빵 강남스타일.
어, 그거 러시아 버전 있는데. 그래?
왜 안 죽어 얘? 무적이야 얘.
오빠 강남스타일 러시아 버전 있는데. 아, 그 미베님이 어제 올렸는데. 어디 있더라?
아니 그거 스폰 킬 가서 죽여야지 헌병. 야 아니다, 저 시민 죽여. 영에 나가서. 까오가 받았으니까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등방에 있나 보다. 뭐야, 어디 갔어? 내 폰에 있다, 내 폰에.
아 깝치지 말라 전에.
안 하셨네요.
아, 재밌네 게임. 진짜 재밌네. 하는 이유가 있네.
야 지금 관리팀 없이.
대통령 있으면 대통령. 싸버렸다.
선정적 발언 조심해주세요.
아니 싸버렸다입니다. 쏴버렸다.
뭐라고요? 엄마를 쌌다고요?
엄마를 왜 쏴요? 이씨, 너 누구야 너?
사람이요.
제티님, 그러시면 안 되죠. 오, 나한테 총기 남겼어. 미친.
방금 강남스타일 부르신 분 누구죠? 러시아분이 부르는 강남스타일 보내드릴게요.
아, 나 이거 여기다 보내면 뱀먹을 것 같은데.
그냥 자꾸 저보고 욕하고 엄마 욕하고. <laughs>
야, 그 개인 채팅으로 보냈다고 해봐. 개인 메시지로. 개인 메시지로 보냈다 해. 개인 메시지로.
얘 영창 보내주세요.
아, 개웃기네.
얘 왜 이렇게 스킨이 예쁘냐?
예?
한번 하지 그럼 그냥.
그런 사람일 줄 몰랐는데. 아.
야야야야.
<laughs>
<clears throat>
야, 내 스킨 괜찮아 근데? 스폰으로 와봐. 괜찮아? 야, 괜찮으면 스폰으로 와봐. 해줄 테니까.
뭐 이제 등장 아무것도 안 하기 존나 웃기네.
야, 스폰 와.
뭐 한대?
몰트야. 응? 나 있어? 없을게.
아 병신 꺼져 그냥.
아이씨, 너 뒤졌다. 비공개 다 안 뜬다 해. 괜히 비공채시냐 해, 그러면. 에휴, 잼민이한테 뒤지냐, 몰트야.
아니 갑자기 났어. 채팅 치고 있었는데. 야 이 새끼야. 오, 이 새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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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들아.
나이스.
아, 이 새끼들 안 되겠네. 개처 맞아야 되죠. 와, 안 죽어. 아, 지랄, 와, 지랄. 안 죽는 거 봐라, 그냥.
아, 스폰 킬.
아,
어딜 봉근대장한테 깝치고 있어.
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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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죄송, 죄송.
아, 나 진짜.
날 따라해.
쟤네 해결되고 있어?
왜 이렇게 못 쏘냐, 얘. 아, 왜 쏘요?
너 나한테 안 놀아주지? 나 안 놀아줄 거지?
아니, 씨, 지 혼자 누워가지고 나 따먹어봐 하고 있는 게 쳐 노는 거임?
야, 이 뭐라고?
뭐라고요? 뭐라고요?
<laughs> 뭐라고 몰트야, 너 미쳤지?
아니, LS님 방금 전에
아, 이건 뭐야?
뭐 개소리야.
건물 구석에서 한번 해보자고 누웠잖아요. <laughs>
<laughs> 미쳤네.
이 영상 녹화돼 있음.
아이, 개소리로.
죄송한데.
개소리로 너, 개소리로 너.
<laughs>
야. 뭐야, 누가 나 쐈어?
<laughs>
개웃기네. Let's go, let's go, let's go, let's go.
몰트야, 너 아까 뭐라 했어?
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.
몰트 이걸 이지네.
아, 지랄. 아, 총이 왜 이렇게 안 맞아?
감도 안 맞췄지, 너.
감도요?
저 T 누르면 돼. 저기 T 있지? T, G, Y.
티가.
맨 밑에 저거 태비부대 개발 중 디스코드 있잖아. 저기서 T 큰 거 있지?
네.
눌러서 너 감도 바꿔.
감도 어떻게 바꿈?
거기서 이제 너가 0.1, 0.21 하고 싶으면은 저 0.21 한 다음에 엔터해. 기본이 1로 돼 있는데.
이렇게 되면 뭐가 되는 거임?
하면 감도가 좀 너에 맞춰서 될 거야.
너무 화면이 안 돌아가. 아, 이 새끼 존나 못 쏴. 한 대도 못 쏴.
저거 엔터까지 해야 된다, 참고로.
했어요.
제 앞에 실시.
안 튀어지냐, 왜?
너가 못해서 그래. 깝치지 말고 있어.
님 티 얼마 남음?
나 피 아예 안 들었어.
그래요? 미쳤네. 레전드.
어.
그만, 그만.
화장실 청소 사령부로 가라.
아, 존나 무서워.
화장실 청소 사령부요?
몰트야, 너 아까, 다시 한 번 더 엎드려 볼 테니까 기회 한번 다시 줄게. 똑바로 행동해.
지랄.
죽이지 말고.
와, 질투님 보이시죠?
예?
어디?
한 번 더 놓을 테니까 똑바로 한번 해보래요.
방송을 안 키.
미쳤죠?
아니, 지랄하지 말라고.
아이.
지랄하지 말라고.
아니, 아까부터 왜 그러세요?
너 진짜 차단해도 되지?
<laughs>
진짜 차단해도 되지, 너?
아니, 뭐 하라는 거임?